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관우도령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되게 핫한 어플이죠. 이 챗GPT한테 관우도령 한번 점 좀 봐달라고 해보려고요. <laughs> 저는 누군가 손님들을 봐주는 사람이지 누군가에게 봐달라고 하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근데 궁금증이 생겼어요. 과연 이 챗GPT가 관우도령의 점을 귀신같이 봐줄 수 있을 것인지 그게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안녕, 나는 무당 관우도령이야.
내 본명은 고 생년월일은 양력으로 야. 사는 동네는 서울 강남구 논현동이고 내 신점을 봐줘.
신점에 대해 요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생년월일과 사주에 기반한 해석을 드리겠습니다. 자존감이 강하고 독립적입니다. 작은 나무처럼 성장과 발전을 추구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계수와 유금 조합으로 지혜롭고 세상과의 관계에서 깊이 있는 접근을 합니다. 감정적이고 내성적인 면도 있지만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병오월, 병화가 강하게 자리 잡고 있어 활동적이고 창의적이며 뜨거운 열정을 가집니다.
네.
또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에너지가 넘칩니다. 을목은 독립적인 기운이지만 사호의 영향을 받아 내적 갈등과 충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감정의 기복이 있을 수 있지만 그것을 통해 성장할 수 있습니다. 관우신의 성격을 띠고 있어 리더십과 보호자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기운이 강합니다. 무속인으로서의 직관력이 뛰어나며 타고난 중재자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사주의 구조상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으며 스스로의 직감을 믿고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명예와 책임을 중시하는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무속적인 길에서 큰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해석은 기본적인 사주를 바탕으로 한 것이며 구체적인 질문이나 고민에 대해서 더 자세히 풀어볼 수 있습니다.
박수. 대략적인 거는 맞추네. 대략.
감사합니다. 박수를 보내주셔서 기쁩니다.
<laughs>
신령님의 기운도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와, 대박. 여러분들 기본적인 거는 좀 맞는 부분들이 많아요. 이 성격을 되게 잘 맞추는 것 같아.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앞으로 일어날 일들, 과거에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 미래에는 어떤 일이 있을 건지, 몇 월에 좋을 건지, 몇 월에 어떤 안 좋은 것들이 있을 것인지는 제 예상대로 안 나오네요. 그런데 그거 말고는 그냥 심심풀이로는 괜찮다라는 게 관우도령 생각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조금 더 자세하게 물어볼게요. 건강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줘.
관우도령님의 건강에 대해 사주를 바탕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몸의 기운이 부드럽고 순하게 흐르지만 무리하게 자주 움직이거나 과도한 스트레스를 받으면 피로가 쌓일 수 있습니다. 을목은 대체로 신경이 예민하고 감정적으로도 영향을 받기 쉬운 성향이 있어 스트레스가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병화는 에너지가 넘치고 활동적인 성향이 강하므로 몸이 항상 바쁘거나 과중한 업무로 인해 피로가 누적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과도한 열정이나 에너지가 체내에서 균형을 잃으면 소화기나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축시는 몸의 에너지를 흡수하는 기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이 기운은 몸에 안정감을 주지만 지속적으로 몸이 무겁게 느껴지거나 소화기 계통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과식이나 불규칙한 생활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을목과 병화의 성향으로 인해 스트레스가 쉽게 쌓일 수 있습니다.
맞아. 응.
감정 관리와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명상이나 운동, 자연 속에서의 휴식이 좋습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휴식을 통해 체력을 회복하고 체내 에너지의 흐름을 원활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 똑똑하네. 정말 챗GPT가 똑똑해요. 제가 점을 보는 거를 제가 보니까 사주 철학 있죠. 책을 통해서 학습을 해서 요시에 태어난 사람들은 보통 요렇다 라는 거를 설명을 해주네요. 꾸미지 않고. 그런데 누구나 말할 것 같은 말을 해주네요. 요새 현대 시대에 소화기 계통이 뭐 건강한 사람이 뭐 몇이나 되겠어요. 밥 먹을 시간도 없이 열심히 일하고 불균형에 지금 완전 깨져 있고 하는 그런 시대 아니에요. 그런데 심심풀이로는 보는 건 추천. 그런데 이거를 뭐 맹신하거나 뭐 이거를 너무 따라가거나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궁금한 게 갑자기 생겼어요. 내가 무당이 안 됐더라면 어떤 직업이 나에게 어울렸을까? 추천 좀 자세하게 해줘.
사주에서 나타나는 기운과 성격을 통해 추천할 수 있는 직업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을목은 유연하고 직관적인 성격을 가진 나무로 외부의 영향을 잘 받아들이고 적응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그러나 독립적인 성향을 지니며 스스로의 길을 개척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병화는 뜨거운 에너지와 열정을 지닌 불입니다. 이 기운은 창의적이고 활동적인 성격을 드러내며 다른 사람들과의 교류를 중요시하는 면이 있습니다. 또한 리더십과 영향력을 발휘하는 데 강점이 있습니다.
맞아.
축시의 토기운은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성향을 강조합니다.
맞아.
이 기운은 신중하고 안정감을 추구하는 성향이 있어 실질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직업에 적합합니다. 추천 직업군 1. 무속인 및 영성 관련 직업. 관우도령님이 무속인으로서의 역할을 하고 계신 것처럼 사주에서 나타나는 강한 직관력과 영적 기운이 이를 뒷받침합니다. 2. 창의적인 예술 분야. 병화의 기운이 강해 창의력과 에너지가 넘칩니다.
음.
예술 분야에서 활동할 경우 자신의 열정과 에너지를 잘 표현할 수 있습니다. 3. 상담, 심리학, 치료, 직업. 을목과 병화는 사람들의 감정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담가, 심리학자, 치료사 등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하고 도와주는 직업이 어울립니다. 사람들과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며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직업입니다. 4. 리더십을 필요로 하는 직업. 병화는 리더십이 뛰어난 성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업이나 조직 내에서 지도자로서의 역할을 맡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기업의 관리자, 프로젝트 리더, 창업 등의 길이 잘 맞습니다. 5. 교육 및 강의.
지식과 경험을 나누는 일에도 적합합니다. 강사나 트레이너로 활동하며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가르침을 나누는 직업도 좋은 선택입니다. 6. 자유로운 직업, 프리랜서. 을목의 성향은 자신만의 독립적인 길을 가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고정된 직장이 아니라 프리랜서로 일할 경우 더 큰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콘텐츠 제작, 작가, 디자이너 등 자유로운 직업이 적합합니다. 관우도령님은 영적인 직업, 창의적이고 활동적인 분야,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직업에서 큰 성공을 거둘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위치에서 활동하거나 프리랜서로 독립적으로 일하는 것도 매우 잘 맞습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자신이 열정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을 찾는 것입니다.
아유, 마지막이 명언이다. 무당 아니랄까봐 영적인 상담을 하는 이런 카운셀러가 좋다고 그러잖아요. 사실 근데 그 말이 되게 슬픈 말이야. 사실 지금 무당하고 계신 분들 중에 무당이 하고 싶어서 이 길에 들어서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 재미로 스트레스가 좀 쌓였을 때 보는 거는 추천하는데, 뭐 어떤 일이 있을지 어떤 선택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는 조금 물어보시면 조금 낭패를 보실 것 같다 라는 생각이 강하게 드네요. 여러분, 지금까지 챗GPT에 대해서 우리 알아봤는데요. 그냥 무당집에 와서 점 보세요. <laughs> 여러분들 이게 맞는 것 같아. 내가 어떤 선택의 기로에 있을 때, 아니면 내가 뭐 집을 사거나 팔아야 될 때, 아니면 뭔가 어떻게 해결을 못하는 일들이 있을 때는 챗GPT에게 맡기시면 이거 고소도 못하고 이거 뭐도 못하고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 심도 있는 상담은 무당집에 신점으로 오셔서 보셔야 된다는 걸 마지막으로 강조해드리고 싶고요. 그러나 챗GPT 똑똑하다. 챗GPT가 왜 인기 많은지 알겠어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는 주제로 제가 올게요. 여러분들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여러분들 안녕.